PLB양과
코인군의 머니쇼 제1호.
하, 오늘은 제발 사고 좀 없었으면 좋겠다.
어? 분위기 왜 이래? 또 시스템 터진 거 아니야?
표정들 보니까 이미 한 번 터진 얼굴인데, 숫자가 이 정도면 꽤 크게 꼬였는데? 코인군, 솔직히 말해, 뭐 건드렸어?
나 진짜 아무것도 안 눌렀어.
그래, 이건 너 같은 개인 투자자 수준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 문제야. 잠깐, 내가 한번 속을 열어본다. 잠깐만. PLB 메인넷이 이미 들어와 있네. 저기 빨간 거 보이지? 저게 리스크야.
어, 그럼 초록은 파인가요?
저양이 제일 리스크다, 진짜.
봐라, 여기 사람들 다 돈 굴리려고 뛰어다닌다.
난 그냥 걷기만 하는데 AI가 대신 굴려주잖아. 이거 좀 미안해야 되나?
자자, 오늘은 기술 얘기 어렵게 안 한다. 딱 한 줄만 기억해. PLB는 그냥 편하다.
그게 전부야? 왜 이렇게 쉬워?
어려운 건 잔뜩 들어봤는데 이건 귀에 쏙 박히네.
얘들아, 오늘은 강의 말고 실전이다. 웹 3.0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직접 보여줄게.
아, 이것도 뛰고 굴러야 되는 거 아니지?
난 뛰어도 돼. 대신 대나무 간식은 챙겨줘.
얘들아, 오늘은 기분 제대로 올려보자. 우와, 공중 날아간다.
이게 바로 웹3 high tension mode지. 가자. 음을 도약엔 단백질이 필요하지. 대나무 간다.
이 맛에 PLB 생활하지.
야, 오늘 현실 버전 난리 났다. 춤춰버리자.
대나무 리듬 타임 간다. 흐흐. 이 맛에 사는 거지. 와하. 점프력 보소. 오늘 탄력 미쳤다.
빨간 건 리스크, 초록은 안전 구간이다.
리스크가 빨간 김치고 초록이 파 맞죠?
저양이 제일 리스크야.
난 운동만 하는데 PLB가 알아서 운동시키네, 돈을.
좋아, 다들 위치 잡아. 이번엔 우리끼리 춤출 차례야.
오, 살짝 흔들리네.
걱정 마. 여기선 자동으로 rebalancing 돌아간다. 엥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척척대니?
헤헤, 내가 먼저 들어간다. 나 잡아봐라.
그게 포인트야. 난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척척.
좋아, 이제 마지막 준비만 남았다.
결론은 하나다. PLB가 굴리고 우리는 사는 거에 집중하면 된다. 난 산책이랑 낮잠에 집중할래.
난 먹는 거에
구독, 좋아요.
꼭 눌려주세요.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